이천이십사 년 가장 많이 팔린 자전거 제품 사. 이 자전거 레스트 핸들바 분할 알루미늄 합금 티티 핸들은 무게가 칠백사십 그램으로 가벼우면서도 견고한 제품이에요. 길이는 사십 센티미터이고 핸들바 지름은 이십육 점 오에서 삼십일 점 팔 밀리미터까지 장착 가능해 로드바이크에 적합해요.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내구성도 좋고 검정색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조립도 간편하고 맞춤 가능해서 사용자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 편리해요. 전체적으로 예상보다 훨씬 좋은 제품이라 만족스럽습니다. 이 자전거 후미등은 안전을 위해 필수적인 제품이에요. 엘이디와 레이저 조명이 잘 동작하고 일곱 가지 다양한 조명 모드를 제공해 어두운 길에서도 안전을 보장해줍니다. 방수 등급도 높아 비가 오는 날도 걱정 없어요. 설치하기 쉽고 배터리를 따로 구매해야 하지만 그럼에도 안전을 위한 필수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바이크 테일라이트 모델은 다른 사람들과의 거리 유지 및 주변 차량에게 자신의 위치를 알려주는 역할을 해줘요. 이 제품으로 밤길을 무사히 지나다니세요. 이 제품은 엑스엠에스제이 브랜드의 범용 오토바이 자전거 핸들 바 브래킷 홀더입니다. 이 제품은 고품질 실리콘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안전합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여 휴대전화를 원하는 각도로 조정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슈퍼 탄성 실리콘 스트랩으로 모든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잡아주며 간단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디스크 브레이크를 사용한 제동 시스템과 삼 점 오에서 육 점 팔 인치까지의 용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생산된 제품으로 에스티이엘 재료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품질과 기능 면에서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